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번 2020년도 하반기 영어 모의고사, 자, 우리가 교정 문제는 두 번 나눠서 이미 강의를 했고, 점역 문제도 이미 첫 번째 파트는 나갔죠. 자, 오늘은 그 나머지를 다 해야 되는데 내용이 상당히 깁니다. 그렇죠? 뭐 Nobel Prize winner 이렇게 쭉 내용 나오는데 요것들은 일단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봐 주세요. 자, 우선 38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Nobel Prize winner, 그 다음에 says the 뭐 US needs 1950S 하이픈 style 하면서 productivity boom 이러면서 이제 쭉 내용들이 나오죠. 자, 우선은 지금 저희 이거 모의고사를 안 받아보신 분들은 지금 이제 화면상에 떠 있는 이런 글씨를 통해서 한번 쭉 적어 보십시오. 그러면은 뭐 기본적인 약자들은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좀 신경을 좀 주의를 기울여 주었으면 하는 핵심 포인트의 내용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쭉 이렇게 보시고 그래도 좀 요 정도는 아셔야 된다. 예, 그만 다시 짚어 드릴 텐데, 자, 38번 화면에 나와 있는 것에 한번 핵심 포인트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립니다. 자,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요, 그 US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large U 점 large S 점. 자, 요게 나오는데, 자, 요거를 어떻게 점역할 것이냐. S와 U가 따로 돼 있죠. 그러면 이거를 뭐 1급 점자 기호를 할 건가 말 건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자, 근데 여기서 U 점 S 점, 자, 점점 붙게 되는 순간 이거는 독립이 아니라 비독립이죠. 예, 비독립이 되기 때문에 U와 S가 알파벳 단어 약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1급 점자 기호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6점의 U 점, 또 6점의 S, 그 다음에 닫고, 자, 요렇게 돼 있는데, 근데 만약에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U에, 자, U 점 S 점인데 U 점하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S 점, 자, U 점 한 칸 띄고 S 점 요렇게 돼 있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때는 독립이 되기 때문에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야 됩니다. 하지 않는 순간 us, so 엉뚱한 단어가 되니까 그런 거 잘 챙겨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1950S 하이픈 스타일인데, 자, 여기서 1950 다음에 S, S 앞에 1급 점자 기호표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하지 않죠. 왜? 수표는 1급 점자 모드를 만듭니다. 그래서 알파벳이 나올 경우 다 풀어 써 주셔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S도 이게 so가 아닌 게 so였으면 SO 이렇게 써야 되죠. 그냥 S죠. 그러니까 1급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 없다. 그 다음 세 번째요. 자, 밑 하이픈 20th. 자, 여기서도 봐요. 20th죠. 자, 여기서 20 수표 모드가 시작이 됐죠. 그럼 1급 점자 모드죠. 1급 점자 모드는 다 풀어 써줘야 된다 그러죠. 그래서 20th, th 이거 약자 쓰시면 안 되죠. 자, 그 다음 거. 자, split. 자, split죠. Split. 자, 이때는 앞에 split 그 축어 있다는 거 아시죠? 이거는 오두 약자겠네요. 오두 약자, 그죠? 예, 4, 5, 6이 붙었기 때문에 축어가 아니고 오두 약자인데, 예, split. 예, 여기다가 S가 붙은 거잖아요. 그 다음에 쉼표. 예, 그죠? 예, 여기. 자, 그 다음에는 Edmund S. 자, 여기서도 large S 점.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그냥 large S, 대문자 S 점 하고 빈칸이죠. 이럴 때는 독립인 상태입니다. 독립인 상태에서 그냥 S만 쓰면 이놈은 so가 되죠. So. 그러니까 근데 이게 so가 아니라 S잖아요. 그러면 1급 점자 기호표를 꼭 찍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거는 CNBC apostrophe S죠. 근데 CNBC만 대문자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만 대문자고 맨 끝에 있는 S가 대문자가 아니죠. 아, 그러면 어떤 분들은 또 여기다가 대문자 종료표를 할 건가 말 건가 고민을 하게 되는데, 자, 우선 대문자 단어표 66을 찍고 CNBC 쓰고 apostrophe가 나오죠. 이 apostrophe가 나오는 순간 앞에 대문자 단어표의 효력은 끝납니다. 대문자 단어표는요, 쭉 나가다가 알파벳이 아닌 다른 어떤 기호가 나오는 순간 효력은 끝나버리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apostrophe가 딱 나오는 순간 앞에 66 이 단어표 효력은 끝나기 때문에 굳이 종료표를 해줄 필요가 없다. 그리고 apostrophe 다음에 나오는 S는 그래서 소문자 S밖에는 안 된다. 자, 그 다음 거는요, 50S and 60S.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게 숫자 모드는 1급 모드이기 때문에 여기 SS 앞에 각각 1급 점자 기호표가 필요가 없죠. 네, 그렇죠. 자, 그런 거 정도 아시고 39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쭉 내용 보시면 뭐 in addition to its processing power 하면서 쭉 내용들이 나옵니다. 예, 한번 이거 쭉 살펴보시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것, 여러분들이 점역할 때 꼭 아셔야 되는 것, 그 핵심 포인트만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자, 대문자로 GPU죠. 예, 그러면 그냥 대문자 단어표 66 GPU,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거 보면요. 자, AMD and N, 그 다음에 대문자로 V, 그 다음 소문자로 I, I, D, I, A, 예, 그렇게 돼 있죠. 자, 우선 AMD가 모두가 대문자니까 66 찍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NVIDIA라는 게 있죠. 여기서 NVIDIA. 자, 여기서 V만 대문자죠. V만. 예, 그럴 때는요, 그냥 해당되는 철자 앞에다가 대문자를 찍어주면 되죠. 자, 어떤 분들은 뭐냐면은 이런 대문자 표시 항상 첫 번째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그냥 해당되는 철자가 어디가 대문자이건 그 대문자에다가 찍어주면 되죠. 여기서는 NVIDIA에서 V만 대문자이기 때문에 V 앞에만 대문자 기호 6점을 찍어주면, 예, 해결이 된다. 그 다음에는요, 자, GPUS. 자, GPUS인데, 자, 여기서는 GPU만 대문자로 돼 있죠. 예, GPU만 대문자고 S는 소문자입니다. 이럴 때는 어떡하죠? 자, 우선 대문자 단어표 66 시작하고, 그 다음 GPU까지만 대문자고 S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대문자 종료표를 해 주셔야죠. 왜냐하면 대문자가 끝났다는 표시를 해줘야 되죠. 그렇죠? 자, 그 다음 거는, 자, 봅시다. TD apostrophe S죠. 자, large T, small d, apostrophe T인데, 여기서 TD apostrophe S잖아요. 자, 그러면 TD 이거 앞에다 1급 점자 기호표 해 주셔야 되죠. 왜? 해주지 않으면 이게 축어로 뭐가 되죠? 예, today의 축어잖아요. Today, 오늘. 예, today, tomorrow, 뭐 yesterday를 할 때 today, TD는 today의 축어예요. 근데 여기서는 today가 아니라 TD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축어 T, today가 아니다. 그럼 1급 점자 기호표 찍어주고 TD를 해 주셔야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소괄호 속에 모두가 대문자로 FSAA가 돼 있죠. 자, 그러면 이것도 역시 소괄호 여러분 아시죠? 소괄호는 기준점이 5점이죠. 5점에다가 아, 5점에다가 야, 요걸로 열고 닫는데 꼭 모두가 대문자니까 66 찍고 FSAA 뭐 그렇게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 하이픈 large D, 예, 우리가 3D 뭐 컴퓨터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자, 여기서 large D, 자, 대문자 D를 쓸 때 여기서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해야 되죠. 왜? 이 하이픈은요, 하이픈은 독립을 만들어 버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1급 점자 기호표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3D가 아니라 3 do가 되죠. Do. I can do 할 때 DO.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do 약자가 아니라 그냥 D죠. 그럼 1급 점자 기호표를 해야지 이거는 3D가 된다라는 것. 자, 그 다음 거는요. 자, PCIe. 자, PCIe 중에서 PCI만 대문자로 돼 있죠. 그러면 이거 역시도 대문자 단어표 66 PCI하고 대문자 종료표를 해주시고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 자, 이런 거 정도는 이제 쉽게 맞추셔야 되죠. 자, 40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번에도 이제 쭉 나오죠. 모두가 대문자네요. A, top of the line. 이거 다 대문자로 돼 있죠. 자, 요럴 때 요 놈을 어떻게 쓸 것이냐. 뭐 graphics card is 뭐 쭉 내용 나오죠. 자, 여기서도 중요한 핵심만 여러분들에게 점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자 봅시다. 자, top. 자, top of the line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여기서는 처음에 a top of the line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뭐 그 저기 기호열이 이 구절표를 쓰려면은 이 저기 기호열이 3개 이상이어야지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top of the line 이거는 하나의 기호열입니다. 이거 하이픈으로 연결되는 순간 이거는 하나의 기호열이지 이거를 top of the line 그래서 4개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기호열은 칸띄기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게 기호열이죠. 그래서 구조를 쓰려면 3개 이상의 기호열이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거 하나, 그 다음에 top of the line 요거 둘, 그러니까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구절표는 쓸 수 없죠. 자, 그럼 여기서 top of the line 요거를 대문자, 모두가 대문자인데 어떻게 하죠? 각각 6.6점을 찍어 주셔야 되죠. top 찍고 of 찍고 the 찍고 line 각각 다 찍어야 되죠. 왜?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대문자 단어표는 알파벳이 아닌 다른 그 무엇이 나오게 되면 효력이 끝납니다. 그래서 top하고 하이픈이 나오는 순간 앞에 66 효력이 끝나버리죠. Of the line 요것도 다 각각 사이가 하이픈으로 이어진 바람에 끊어졌기 때문에 각각 대문자 단어표를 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 자, 그 다음에 CPU 이거 모두가 대문자잖아요. 그럼 66을 찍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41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는 크게 이렇게 짚어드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triangle saw와 뭐 vertex 기본적인 약자들 여러분들이 아시죠? 예, 자, 여기서 이제 3D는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images are made of 그 다음에 triangles or polygons 하면서 this measurement 뭐 이런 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적을 수 있는 실력이 되셔야 되죠. 자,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핵심 포인트는 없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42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 모두 대문자로 GPU, clock, speed 하면서 또 이렇게 쭉 나오죠. large M, 그다음에 large H, Z 이거 메가헤르츠죠? 예, 등등 쭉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중요한 몇 개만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주십시오. 자, 우선 이 소괄호 속에 large M, large H, small Z. 자, 이렇게 되죠. 이게 뭐죠? 예, 메가헤르츠잖아요. 메가헤르츠. 그러니까 M과 H가 대문자고 예, Z는 소문자죠. 예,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자, 메가헤르츠. 요게 메가라는 거하고 예, 헬츠 이게 두 개로 분리가 되죠. 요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예, 요 때는 두 번째 분리되는 첫 번째 글자가 대문자이기 때문에 예, 각각 찍어주죠. 그래서 M 앞에 대문자, 그 다음에 HZ 앞에 H가 대문자라서 거기도 대문자를 찍어줍니다. 그래서 대문자 M, 대문자 H, 소문자 Z. 예, 그렇게 쓰죠. 메가헤르츠. 자, 그 다음에는 또 소괄호 속에 예, NB, 예, 이건 메가바이트입니까? 이거 모두가 대문자죠. 그럼 66. 그렇죠. 66에 B, MB죠. 자, 그 다음 거는 또 소괄호 속에 모두 대문자로 GB, 그 다음에 슬래시, 그 다음에 small s죠. 예, small s, 예, 소문자 s죠. 자, 이때는 자 봅시다. 우선 GB가 모두가 대문자니까 66 찍죠. 그 다음에 슬래시가 나오는 바람에 이 66 대문자 단어표 효력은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그 다음 거는 S, 그냥 S 쓰면은 small s예요. 소문자 s지 이게 대문자 S가 될 수가 없죠. 왜냐면 빗금으로 끝나버렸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점역 문제는 이렇게 크게 어려움이 그렇게 까다로운 것은 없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거를 쭉 이제 빨리빨리 이제 적다 보니까 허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점이 안 나오게끔 계속 여러분들이 열심히 점역을 하시면 이제 뭐 사실 이 60점은 가장 사실은 최소한의 그런 기준이죠. 그 정도는 항상 그 60점 간다 간다는 것 때문에 붙느냐 맞느냐 이거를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전체 내용을 얼마나 정확하게 쓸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지 앞으로도 훌륭한 점역사가 되고 교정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